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 함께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 가운데 날마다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어떻게 다들 설 명절은 잘 보내셨습니까? 어떻게 손목과 팔목, 어깨, 허리는 평안하시죠? 예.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손목과 무릎이 참으로 주님 은혜 안에서 더욱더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명절이 되면은 어느 누구에게는 기쁨과 충만이, 즐거움이 충만할 것입니다. 그러나 또 어떤 이들에게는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이렇게 설 명절이 참 기다려졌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 설 명절이 조금은 부담스러운 나이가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받는 나이였는데 이제는 주는 입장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명절이 되면은 가장 좋아하는 사람은 아마도 아이들일 것입니다. 평소에 만나보지 못했던 이 가족들도 만나고 또 어른들에게 용돈까지 받으니 얼마나 이 날을 기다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아이들만큼이나 명절을 기다리는 사람을 찾아보라 하면은 아마도 할머니와 할아버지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할머니와 할아버지들은 오랜만에 이 자녀들과 손주들을 볼 생각에 집도 깨끗하게 치우시고 여러 가지 것들을 준비하시면서 자녀들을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지금이야 교통이 많이 발달되고 통신망이 발달되어져서 언제든 연락하고 언제든 쉽게 볼 수 있다 하지만 이렇게 명절만큼 마음 편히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날이 과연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러니 할머니, 할아버지께서는 이러한 명절이 참으로 기다려질 것입니다. 명절 당일날 손주들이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달려든다면 그 얼마나 그 순간이 반갑겠습니까? 그렇게 손꼽아 기다렸던 아이들이 두 팔 벌려 달려오니까 참으로 많이 반갑겠지요. 그러니 할머니, 할아버지께서는 용돈도 주시고 또 맛있는 것도 주시고 참 즐거운 시간들을 보내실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렇게 즐겁고 반가운데 더 반가운 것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 아이들이 다시 집에 가는 겁니다. 그러니 요즘에 이런 말이 있다고 하죠. 오면은 반갑고 가면은 더 반갑고. 왜 그렇습니까? 우리 인간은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생활 패턴대로 우리가 움직여져야 우리가 피곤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랜만에 가족들이 모이게 되면은 이러한 생활 패턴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니 보고는 싶고 내 생활 패턴은 무너지지 않고 싶고 그래서 오면 반갑고 가면 더 반가운 일이 생기지 않는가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찾아가기만 하면 항상 우리를 반갑게 맞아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우리가 떠나지 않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게다가 지치지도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우리가 떠나는 것을 괴로워하시고 힘들어하시는 분이십니다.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주님 곁에 나아가기만 한다면 굉장히 반갑게 맞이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평생토록 영원토록 떠나지 않아도 주님은 우리를 피곤해하거나 귀찮아하지 않으십니다. 아니, 오히려 더 주님 곁에 우리가 머물기를, 끝까지 함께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이처럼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초청해 주십니다. 그렇게 예수님으로부터 우리들은 하나님의 초청을 받은 그러한 자들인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의 그 초청 가운데 주님의 그 환대에 감사하며 날마다 기쁨으로 살아가야 되는 자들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은 이제 드디어 요셉의 형제들이 20년 만에 한자리에 모이게 됩니다. 요셉의 형들은 요셉의 요구대로 아버지를 설득해서 막내 베냐민을 데려오게 되었습니다. 또 요셉은 감옥에서 갇혀있던 이 시므온을 풀어줍니다. 이제 야곱의 12아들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이게 된 것입니다. 요셉은 형들이 베냐민을 데리고 온 것을 보고서 형들을 자신의 집으로 초청합니다. 그러나 요셉의 형제들은 아직도 그 초청에 대한 영문을 몰라서 이 요셉의 환대에도 불구하고 두려워하고 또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야곱의 12아들을 모은 것은 하나님의 은밀한 섭리였고 하나님과 이 요셉만이 아는 매우 귀한 비밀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요셉에게 꿈을 통해 주신 그 약속이 다시 한 번 더 성취되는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더디지만 분명하게 반드시 성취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반드시 돌아오신다라는 그 복음의 약속 또한 반드시 성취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초청하시는 이 예수님의 환대에 화답하여서 주님 안에서 날마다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소망하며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은 과연 어떻습니까? 주님께서 초청하시는 그 환대의 자리 가운데 기쁨으로 날마다 화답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요셉이 형제들을 환대하는 이 초청의 자리, 그 자리를 통해서 오늘 주님의 초청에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함께 말씀을 통해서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는 주님의 부르심에 기쁨으로 참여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16절에서 18절 말씀을 보시면 요셉은 베냐민이 그들과 함께 있음을 보고 자기의 청지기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을 집으로 인도해 드리고 짐승을 잡고 준비하라. 이 사람들이 정오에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니라. 청지기가 요셉의 명대로 하여 그 사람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니 그 사람들이 요셉의 집으로 인도되매 두려워하여 이르되 전번에 우리 자루에 들어있던 돈의 일로 우리가 끌려드는도다. 이는 우리를 억류하고 달려들어 우리를 잡아 노예로 삼고 우리의 나귀를 빼앗으려 함이로다 하고, 요셉은 형들과 동생 베냐민을 보자 심히 좋아서 큰 잔치를 베풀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초청하며 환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러한 환대에도 불구하고 요셉의 형제들은 긴장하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직도 이들에게 해결되지 않은 이 죄의식 때문입니다. 방금 읽었었던 17절, 18절 말씀 가운데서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의 이 환대가 지난번에 자신들의 자루에 들어있던 돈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온갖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자기들 나름대로의 원인들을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지난번에 자루에 들어있던 돈이 문제가 되었다라고 생각하고 그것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형제들은 돈을 훔치지 않았습니다. 자루를 열어보니까 돈이 있었을 뿐입니다. 그들이 죄가 없다라면 그들은 떳떳해야 됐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왜 이렇게 불안해하고 있는 것입니까? 바로 그들에게는 이 죄라는 쓴뿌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일전에 살인도 했었고 아버지의 첩을 범하기도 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거짓말을 일삼았던 자였고 형제들끼리 다툼 또한 빈번했던 자였습니다. 어디뿐입니까? 아버지 야곱이 사랑하는 요셉을 구덩이에 빠지기도 했고 모자라서 미디안 상인에게 팔아버리는 일 또한 있었습니다. 자신들의 시기와 질투에 눈이 멀어서 자기의 가족을 이방 상인에게 파는 정말 파렴치한 범죄를 저질렀던 그러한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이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섭리를 기대하는 그러한 마음보다 죄가 더욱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이 죄로 인해서 불안해하며 불길한 상상만을 늘여놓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초대를 받고 환대를 받는다라는 것은 매우 영광스럽고 기쁜 일입니다. 그런데 이 요셉의 형제들의 모습은 지금 어떻습니까? 매우 두려워하고 겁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안 좋은 일들을 생각하면서 불안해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아닌 죄와 가까운 사람은 자기에게 어떠한 상황이 닥치게 되면은 먼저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이 일이 자신에게 있어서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분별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발견하지 못하고 그냥 불안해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우리 주변에서도 너무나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주님으로부터 죄사함을 받았다고 날마다 고백하고 결단하지만 정작 죄로부터 자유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일 때가 바로 그러한 모습입니다. 분명 주님께서 용서하지 못할 죄가 없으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나아가 회개하지 못하고 그 죄에 사로잡혀 자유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어떠한 상황과 환경이 주어졌을 때 의심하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주님의 초청에 기뻐하지 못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주님의 환대에 불구하고 기뻐하거나 감사하기보다 오히려 더욱 두려움과 염려 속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과연 이러한 모습은 어디에서 오는 모습이겠습니까? 바로 사단 마귀가 주는 마음입니다. 사단은 지난날 우리들의 그 죄를 통해서 우리를 두려움과 염려 속에 사로잡혀서 불행한 삶을 살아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주님께서는 우리가 어떠한 죄를 지었다 한들 주님 앞에 나아가 그 죄를 고백하기만 한다면 예수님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나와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죄로부터 자유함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어떤 한 신사가 있었습니다. 이 신사가 애완동물을 하나 키워보고자 애완동물 가게에 들어가서 그 동물들을 보게 됩니다. 그곳에서는 물고기도 있었고 여러 종류의 새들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여러 종류의 동물들을 보고 나서 새 한 마리를 새장에 넣고 또 물고기 한 마리를 어항에 담아서 돌아왔습니다. 집에 와서 보니까 이 새와 물고기가 매우 답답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얘네들에게 자유를 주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고민 끝에 이 새를 새장에서 꺼내서 자유롭게 날려 보내주었습니다. 물고기는 어항에서 꺼내서 커다란 물 가운데 보내주었다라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새는 하늘에서 가장 편안하고 자유롭습니다. 물고기는 물속에 있을 때 가장 자유롭습니다. 꽃은 흙에 뿌리를 내리고 있을 때 가장 자유롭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들은 어떠할 때 가장 자유함을 느낄 수 있겠습니까? 바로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두려움과 염려는 사단 마귀가 주는 것입니다. 바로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려는 것입니다. 죄가 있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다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은 불안과 좌절뿐인 것입니다. 이러한 불안은 좋지 않은 상상을 만들게 되고 그 상상으로 인해서 더욱 하나님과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죄의 연속성을 만들어갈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시는 그 자리 가운데 기쁨으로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를 자유에서 자유함을 주시는 그 예수님께 나아가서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로 초청하시는 그 환대의 자리에 두려움과 염려하는 모습이 아니라 주님으로 인해서 날마다 감사와 기쁨으로 그 자리에 함께 참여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 우리는 이 두려워하는 이들에게 평안의 메시지를 전함으로써 주님의 그 모습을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드러내야 합니다. 23절, 24절 말씀을 보시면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라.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느니라 하고 시므온을 그들에게 이끌어내고 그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고 물을 주어 발을 씻게 하며 그들의 나귀에게 먹이를 주더라. 요셉의 형제들은 이 요셉의 환대에 대해서 두려워했습니다. 형들은 애굽의 총리가 자기의 집으로 데려가서 자기를 도둑으로 몰아 노예로 삼고 나귀를 빼앗으려 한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형들은 너무나도 두려운 나머지 이 총리의 청지기에게 지난번에 돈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그 돈이 곡식 자루에 들어있었던 것은 자신들도 모르는 일이며 돈을 도로 가지고 왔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러자 불안해하는 이 요셉의 형제들을 향해서 이 요셉의 청지기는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하면서 그 돈은 자기가 받았고 하나님이 도로 넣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를 직역하자면은 평화가 너희에게 있으니 너희가 두려워하지 말라가 됩니다. 바로 히브리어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샬롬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청지기는 애굽 사람입니다. 바로 이방인입니다. 그러한 이방인이 참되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믿는 민족인 히브리인들에게 샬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청지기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렇게 샬롬을 선포할 수 있었던 이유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그가 섬기고 있었던 요셉의 영향이 컸기 때문입니다. 청지기는 요셉의 그 신실함과 그의 형통함을 보고서 그가 섬기는 하나님을 참된 신으로 인정하게 된 것입니다. 요셉은 바로는 물론 자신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평강의 은혜를 공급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시며 모든 일을 도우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몸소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이 바로 이러한 요셉처럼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됩니다. 요셉은 비록 힘겨운 삶을 살아왔지만 그 안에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강을 다른 사람에게 나눠줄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요셉에 비해서 얼마나 커다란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까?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에 힘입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으니 우리에게는 얼마나 감당 못할 커다란 은혜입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 은혜로 평강의 모습을 청지기에게 보여준 그 요셉처럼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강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할 줄 아는 그러한 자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느 날 바닷개들이 일렬로 줄지어 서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맨 앞에 엄마 개가 새끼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얘들아, 옆으로 걷지 말고 앞으로 똑바로 한번 걸어보렴. 그러나 새끼들은 이 엄마의 말을 듣지 않고 옆으로만 걸을 뿐입니다. 그래서 엄마 개가 시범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옆으로 걸으면서 얘들아, 이렇게 쉬운 것을 너희들은 못하니라고 말을 합니다. 엄마 바닷개는 자기가 옆으로 걸어 다니면서 새끼 개들에게 앞으로 걸어가라고 말하고 있었던 겁니다. 과연 엄마 바닷개가 이렇게 옆으로 걸어 다니면서 새끼 개들에게 앞으로 걸어가라 훈련을 시킨다면 과연 이 새끼 개들이 똑바로 걸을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부모가 바른 본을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언행이 일치하지 않는 이 부모의 잔소리는 자식을 망가치는 가장 적합한 교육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의 차이점은 많이 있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언행의 일치와 불일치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겉으로 무척 경건해 보이는 자들이었지만 그들의 속은 매우 썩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가르친 그 교훈과 100% 일치된 삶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에서 그분의 가르침과 동떨어진 죄악된 모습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가르침에 당연히 권위가 있는 것입니다. 권위가 있는 가르침은 바로 주변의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처럼 행동으로 본을 보이며 살아가는 그러한 방법을 가르칠 수 있는 그러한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요한복음 13장 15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본을 보였노라. 제자들에게 발을 씻겨 주시면서 섬김의 본이 되기 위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이라면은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들을 우리의 삶에 실현해 내어서 많은 이들에게 보여주어야 된다는 겁니다.
2000년 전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신 예수님을 바라본 제자들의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매우 두렵고 떨렸을 것입니다. 그러할 때 주님께서 나타나셨던 이들에게 첫 마디를 기억하십니까? 바로 샬롬입니다. 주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그 평안은 인간들이 하는 그저 말뿐인 공허한 그러한 평안이 아닙니다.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얻어진 참된 평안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셉의 형제들은 두려워했습니다. 자기들의 하나님이 애굽 땅에서 능력을 나타내실 것을 믿지 못하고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이럴 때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셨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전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우리도 이러한 주님의 참된 평안을 많은 이들에게 나타내고 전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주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26절에서 28절 말씀을 보시면 요셉이 집으로 오매 그들이 집으로 들어가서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땅에 엎드려 절하니 요셉이 그들의 안부를 물으며 이르되 너희 아버지 너희가 말하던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 아직도 생존해 계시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평안하고 지금까지 생존하였나이다 하고 머리를 숙여 절하더라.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의 집으로 인도되었고 이 발도 씻었으며 그들의 나귀까지 먹을 것을 공급받게 되었습니다. 그때 요셉이 돌아옵니다. 형제들은 자신들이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요셉에게 드립니다. 그리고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의 그 앞에 엎드려 절을 합니다. 이것은 우리는 완전히 당신의 처분에 복종한다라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20여 년 전에 요셉이 노예로 팔려오기 전에 형들의 곡식단이 일어서서 위 요셉의 단에 절을 하는 꿈을 주셨습니다. 요셉은 바로 그 꿈 때문에 형들에게 미움을 사게 되었고 그 꿈 때문에 노예로 팔려오게 되었습니다. 형제들이 요셉 앞에 엎드려 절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해서 형제들과 온 땅의 사람들을 기근에서 살리고자 이러한 계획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일이 인간의 짧은 눈으로 바라볼 때 힘을 가진 사람이나 권력을 가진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 시간이 흐른 뒤에 그 사건을 바라보게 되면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 인생 가운데 있어서 가장 확실하고 틀림없는 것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66권이 완성되어지는데 거의 1500년이라는 긴 시간이 걸리게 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무려 40여 명의 저자들이 이 성경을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40여 명의 저자가 서로 다른 시대를 살아갔지만 서로 다른 표현과 논리로 기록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것은 이 성경 전체가 통일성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전체적인 주제나 목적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인류 구원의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성경을 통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분명 마지막 때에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구별하시고 심판주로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약속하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죄를 대신해서 죽게 하여 주시고 부활하게 하심으로써 만유의 주로 삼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셔서 만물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 굴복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굴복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 굴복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고, 또 그 어떤 죄인도 예수님 앞에 엎드리게 된다면 모든 죄 가운데서 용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려주시고 주로 삼으시고 우리를 그 앞에 굴복하게 하셔서 구원한다는 사실을, 그 약속을 믿어 의심치 말아야 됩니다. 예수님을 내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구원자로 인정할 뿐만이 아니라 내 삶을 다스리시는 진정한 왕과 주로 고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전의 나의 삶은 죽고 오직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만이 사셔서 내 인생을 다스리시고 역사하게 하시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주되심을 고백하지 않고는 온전한 믿음이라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개봉된 영화 가운데 지구 종말을 가장 실감 있게 표현한 영화가 있습니다. 바로 2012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2012년에 태양의 대폭발로 인해서 지구 내부의 온도가 상승해서 이 지진과 화산 활동이 발생하게 되고 지각 이동을 인해서 엄청난 쓰나미가 모든 대륙을 뒤덮어서 이 모든 인류가 바닷속으로 잠긴다라는 그런 멸망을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영화는 마야인들의 지구 종말 예언을 내용으로 만든 그런 영화입니다. 지금은 지구에서 그 흔적만 남아있는 그 마야 문명은 지금도 풀 수 없는 매우 신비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이 마야인의 달력에서 지구의 종말을 예언한 그 내용이 세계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 예언은 지금으로부터 약 5천여 년 전 이 마야 달력에 기록된 것으로서 지구가 2012년 12월 21일 21시 21분에 종말을 맞이하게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요약하자면 2012년 12월 21일에 태양이 사라지는 그 현상이 벌어지게 되는데 이때 지구가 멸망할 엄청난 현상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이러한 일반적인 예언과 성경의 예언 차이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일반적인 이 예언은 모두 엉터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성경의 예언은 하나도 틀림없이 성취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예언하는 핵심적인 내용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성경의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며 반드시 성취되는 약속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요셉의 형제들이 요셉에게 예물을 드리고 땅에 엎드려 절을 합니다. 바로 20여 년 전에 형제들이 그렇게 비웃고 무시했던 하나님께서 주신 그 꿈이 성취되는 순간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기근에서 목숨을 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약속대로 죄로 인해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십니다. 십자가에서 죽게 하시고 다시 살리셔서 만유의 주로 삼으신 그 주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마지막 때에 영원한 생명이라는 구원의 약속을 우리에게 또다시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약속하신 그대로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또 우리를 영원한 안식처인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고 신뢰하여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감사한 것은 주님께서 나를 택해 주시고 또 나를 하나님의 나라로 초청해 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주님의 환대에 기뻐하지 못하고 주춤거린다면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이 백성으로서 합당한 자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요셉의 형제들은 하나님의 백성들로 선택받은 자들이었지만 그들의 지난 삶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런 모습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매번 두려워했고 염려하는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 신앙과 신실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어려움과 역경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섭리를 기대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초대하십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그 주님의 부르심에 아멘으로 순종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세상이 주는 두려움과 염려 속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외면하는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하여 주님만 바라보겠노라고 다짐하고 결단하지만 또 결국에는 주님이 아닌 세상을 바라보며 무너지는 저희들입니다. 이렇게 연약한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주님을 바라보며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더욱 주님께 바라옵기로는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사오니 그 부르심의 기쁨으로 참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그 어떤 것들을 바라보며 주님을 잃는 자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주님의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많은 영혼들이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진정한 평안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그렇게 행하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